안녕하세요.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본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. 별도 SNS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로 홍보하는 불법 사칭 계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은 이 YG엔터에 대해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. 지난번에도 좀 설명을 드렸지만 YG엔터는 바닥을 찍고 올라오기 시작하고 앞으로 좋은 일만 많을 그럴 회사입니다. 대표적으로 실적이 굉장히 좋아질 회사인데요. 이 베이비몬스터라고 이제 데뷔한 지 1년 된 그 걸그룹이 나름대로 이제 성공적인 데뷔를 했고 또 해외 월드 투어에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이 베이비몬스터 같은 경우는 이제 데뷔한 지 1년밖에 안 됐고 계약 기간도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앞으로 한 6년, 7년 이 기간 동안 이 그 YG엔터의 핵심적인 캐시 카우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이죠. 그리고 이제 이 지금 현재 그 이 회사를 먹여 살려주고 있는 블랙핑크 같은 경우도 올해 다시 월드 투어를 시작합니다. 근데 이 블랙핑크 같은 경우는 개별 계약은 아니지만 전체 완전체로는 여전히 YG엔터와 계약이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완전체로 월드 투어의 공연에 나서게 되면 이 월드 투어에서는 일부 수익이 잡히게 되는 것이죠. 하지만 이미 재계약을 한 걸그룹이기 때문에 블랙핑크의 공연에서의 수익은 대부분 다 블랙핑크들이 가져갑니다. 하지만 이 블랙핑크라는 이 슈퍼 그러니까 걸그룹이죠. 슈퍼 걸그룹, 전 세계적으로 알려져 있는 인지도 있고 이러한 걸그룹을 YG엔터가 갖고 있다는 사실이 새로운 그 미래 그 성장 가능성이 있는 새로운 걸그룹을 만든다든가 보이그룹 만들 때 이런 그러니까 실력 있는 그런 아티스트들을 모집하는 하나의 그 광고판이 돼주는 것이죠. 그렇기 때문에 이 블랙핑크가 이전에 그 빅뱅이나 이런 그 YG엔터를 먹여 살려줬던 이런 그 보이그룹이 좀 어려움에 빠지고 또 여러 가지 구설수가 있을 때 그래도 블랙핑크가 이 YG엔터를 먹여 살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. 이런 것들은 또 이제 이런 앨범 판매나 콘서트에서 제대로 잘 나타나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지난해 그 4분기 때 앨범 판매를 보면 베이비몬스터가 나름대로 성공을 하고 있습니다. 블랙핑크도 굉장히 성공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지금 소속 아티스트를 보게 되면 이 트레저라는 보이그룹과 베이비몬스터라는 걸그룹이 그래도 이 뭐 데뷔한 지 얼마 안 된, 그리고 이제 비교적 그 베이비몬스터 같은 경우는 이제 1년여밖에 안 된, 그래서 가장 많은 수익을 회사에 갖다 벌어다 주는 그런 그 걸그룹이 돼주고 있고, 트레저도 2020년에 이제 이 데뷔를 해서 이제 거의 뭐 재계약을 한 1, 2, 3년 정도 남겨둔 그런 그룹인데 요즘 좀 인지도가 올라가면서 나름대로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는 그런 보이그룹입니다.
그래서 지금 베이비몬스터 같은 경우는 이 1년여 만에 확실하게 이 데뷔에 성공을 했고 인지도를 얻으면서 나름대로 이 와이지엔터의 캐시 카우로 성장하고 있는 그런 걸그룹이죠. 여기다 이제 블랙핑크도 완전체로 올 하반기부터 이제 월드 투어에 나서게 되면 와이지엔터는 완벽하게 실적을 회복시킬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. 이렇게 되면 이 블랙핑크와 베이비몬스터를 기반으로 해서 이 와이지엔터는 확실한 캐시 카우를 확보하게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이번 1분기 실적을 보시면 매출액도 그렇고 영업이익도 그렇고 대부분 나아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당기 순이익 같은 경우도 급증을 했죠. 그렇기 때문에 이 확실하게 2025년 들어와서 와이지엔터가 실적을 회복시키고 있다는 것을 숫자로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이제 1분기 때가 이 엔터사에게는 가장 수익이 적은 그런 시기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와이지엔터 같은 경우는 1분기 때 실적을 굉장히 좋은 어닝 서프라이즈를 시장에 내놨어요. 물론 이 부분이 주가에 꾸준히 반영이 돼서 주가가 올해 1분기 내내 우상향하면서 지금 상승세를 타고 있는데요. 이런 상승세를 타고 있는 게 앞으로도 2분기 때도 3분기 때도 하반기로 갈수록, 왜냐면 4분기 때가 엔터사에게는 가장 큰 실적을 내주는 그런 공연도 많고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이런 이 겨울 4분기 때 실적을 감안하면 지금 1분기 실적은 말 그대로 맛보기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렇기 때문에 이 엔터 세계는 1분기 실적이 가장 나쁜 시기라고 보고 이 1분기 실적을 기반으로 해서 2분기와 3분기, 4분기로 점점 늘어나는, 그에 따라서 이 실적이 주가를 밀어 올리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지금 와이지엔터 같은 경우는 최대주주 특수관계 포함해서 지분이 22.98%이기 때문에 최대주주 지분이 좀 낮습니다. 그래서 요번에 수익이 확실히 많이 나면 자사주 취득과 소각을 할 가능성이 있고, 그에 따라서 이 최대주주 지분을 좀 지분율을 높여가려고 할 가능성이 큰 것이죠. 그리고 요번에 국민연금도 지난번 2월 달에 이어 3월 달에도 이제 5% 이상 지분을 늘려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조금씩이지만 계속 이 와이지엔터의 지분을 국민연금이 좀 늘려가고 있는 것은 장기적으로 실적이 개선되고 있는 것을 확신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래서 무엇보다도 이 YG의 핵심 키워드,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YG의 이 캐시 카우는 블랙핑크이긴 합니다. 하지만 이 블랙핑크가 작년에 재계약을 하면서 이제 그 두 번째 계약 기간을 맞이하는데 대부분 다 이 두 번째 계약을 맺을 때는 수익을 이 YG, 그러니까 YG라는 회사가 가져간 것보다는 블랙핑크가 더 많이 수익을 가져가게 되는 것이죠. 그렇기 때문에 이 블랙핑크가 이제는 YG엔터의 캐시 카우로 부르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. 근데 지금 보시게 되면 이 개별 활동에서도 꽤 큰 수익을 내고 있고 인지도를 꾸준히 올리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이 뭐 YG엔터로서는 나쁘지 않은 것이죠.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 이제 베이비몬스터가 이 가장 큰 핵심 그 캐시 카우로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고 올해 2025년에 월드 투어를 이제 시작을 합니다. 이미 이제 서울과 뭐 이 LA 미국 같은 경우는 벌써 갔다 왔고요. 그 이 해외의 특히 일본 공연에서 이번에 꽤 괜찮은 호응을 받아왔습니다. 그래서 일본 쪽에서 또 베이비몬스터의 팬들이 많이 생긴 것이죠. 그리고 일본이 엔화가 강세를 나타내면서 이러한 그 베이비몬스터에 대한 이런 굿즈나 이런 것들이 꾸준히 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하죠. 그래서 지금 와이지엔터 같은 경우는 최근 들어서 이 기관 투자가 계속, 그러니까 외국인 투자가 그렇고 계속 매수세를 늘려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국민연금도 지금 지분을 늘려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이 YG엔터의 주가가 재평가를 받고 있는 것이고, 지난 연말, 그러니까 지난 9월 달에 9월 9일 날 29,950원을 바닥 가격으로 찍고 이때부터 지금 그 5월 9일 날 이게 사상 최고가인, 이제 최고가죠. 52주 신고가인 그 70,800원을 찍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. 그래서 이게 계속 그 지난 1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봤을 때 YG엔터는 한 16만 5천 원 정도로 평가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그 주가 우상향이 여전히 2분기에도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. 여전히 YG엔터는 그 실적이 꾸준히 늘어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그 늘어나는 실적을 뭐 계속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하반기 실적이 지금 1분기보다 더 높을 가능성이 있는 것이죠. 그렇기 때문에 이 YG엔터는 이런 소속 아티스트들의 활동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실적이 좋아지는 그런 선순환에 들어간 겁니다. 그래서 YG엔터 같은 경우는 지난번 방송에도 말씀드렸지만 좀 장기적인 안목을 갖고 지금 YG엔터에 대한 접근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한 그런 상황을 맞이하고 있는 것이죠. 아시겠죠? 자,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